돼지 양념갈비 반찬, 장모님표 파김치. 오랜만이다. 누르고 흔들어. 식기세척기로 돌렸더니 그 참이슬 글자가 지워졌어. 여러분들 수영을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 좋다. 뭐야? 감사합니다. 이런 거 보내지 마. 아, 한잔 출발. 짠. 아, 좋다. 아니, 그동안 컴퓨터도 바꾸고 이 프로그램을 바꿨어요. 근데 프로그램이 이게 좀 적응이 안 돼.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했는데 오늘은 라이브를 해야지, 오늘은 라이브를 해야지. 아, 근데 아, 보자고 귀찮아져가지고 원래는 밀린 편집이 많아가지고 라이브를 한동안 못했었는데 편집이 끝나고 나서 라이브를 하려고 보니까 이 프로그램이 또 이게 좀 공부를 좀 해야 돼가지고 어쨌든간 지금 대충 공부돼서 프로그램을 좀 바꿨어. 방송 프로그램을. 제육, 제육 오케이. 제육 합격. 무알콜 맥주? 아, 이거 좀 이거 탈락인데? 다이어트 하는데 라면, 아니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오늘은 드셔야지. 살 빠져 보여요. 아니야. 살 엄청 쪘습니다 지금. 아, 장난 아니야. 이번 주까지만 먹고 다음 주부터 다이어트 합시다. 나 진짜야. 회원들이랑 옆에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손으로 회원을 터치하지 않아도 내 배가 먼저 회원을 터치를 해. <laughs> 아, 근데 씨, 그래가지고 아, 다이어트 해야 돼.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아, 씨. 육아가 덜 힘들었네. <laughs> 어린이집 보냈어요. 어린이집 보냈어. 처음에 어린이집 보내면은 적응하는 시간 해가지고 처음에는 1시간 있다가 오고 적응되면은 2시간 있다 오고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10시에 보내가지고 12시에서 1시, 3시간, 3시간으로 늘었어요 지금. 그래서 요즘에 와이프랑 밖으로 점심 먹으러 가. 적응을 잘 하나 했더니만 그 옆에 친구를 이렇게 얼굴 만지다가 얼굴 상처났대 친구. 그래서 걔네 부모님이 얼마나 속상해하겠어. 아씨, 우리 이나 사회에서 첫 사고 친 날이야. <laughs> 그래서 손톱을 잘 깎아줘야 됩니다. 아니, 손톱을 잘 깎았는데 왜 애기 얼굴에 상처를 냈지? 이번에 반 바뀐 거 어때요? 한잔 먹 얘기합시다. <laughs> 초급반의 곡소리가 부족합니다. 노력해주세요. 오늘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나오고 있어. 로테이션 돼가지고 초급반을 했지. 회원님들이 천천히 하시는 스타일인 거야. 100m를 완주 못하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 지금 2주째 수요일이에요. 2주차 수요일. 첫째 주는 진짜 개지랄을 했어. 아, 내가 죄송해 죽겠네, 씨. 아, 내 표정 관리가 안 돼가지고, 아, 초급반인데 100m 못 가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아무튼간 좀 스파르타를 좀 해가지고, 오늘 8일차 꽤 많은 분들이 100m 완주했고, 뒤에 계신 분들은 아직 완주 못하신 분도 있지만, 그래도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 일단은 자유형 100m 완주하고 이제 뭘 시작을 해야 돼. 저번 주는 우리 반 분위기가 태풍 속에 완전 폭풍우였고, 이번 주는 약간 먹구름, 다음 주는 해가 뜰지도 몰라. 어쨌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아, 네. 아, 우리 초급반 분들이 나를 너무 너무 미워할 것 같은데? 어쨌든가. 오신 수업 첫날 알아, 뭐. <laughs> 아니야, 우리 뭐 그거 많이 안 했어. 두 달째인데 100m 못 가고 있는 1위. 신코치한테 가면 가능합니까? 아니, 그 나한테 와도 그 100m 왜 못 가요? 근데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얼굴 들지 말고 동작 천천히. 내뱉는 거 길게 천천히. 그러면 금방 됩니다. 진짜예요. 천천히 가면 뭐라고 하시잖아요. 아니, 그 뒤에 분들은 괜찮아요. 그 앞에 분들은 천천히 가면 안 되지. 앞에 분들은 좀 빨리 가시고. 어린이집 대응 진짜 잘해줘야 돼요. 우리는 우리 애 하나 보기가 힘든데 그 어린이집 선생님은 3명씩 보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아, 그래서 이번 추석 때 뭐 어떻게 선물을 좀 해줘야 되나? 그죠? 어린이집 그 선생님한테 선물 좀 해줘야 되지. 근데 와이프는 너무 비싼 거는 부담 갈 수 있으니까 좀 저렴하게 하자 그렇게 얘기하고, 나는 좀 크게 하고 싶은데 좀 부담스러울 수 있나? 수영대회 처음 나가는데 너무 떨려요. 떨려서 실력 발휘 못하면 어떡하죠? 즐기세요. 그 떨림 나중에 없어져. 그러니까 지금 그 떨림을 즐기세요. 실력 발휘 못하고 실수해도 괜찮아. 약간 첫사랑 느낌이지 뭐. 그러니까 즐기세요. 여러분들 아주 투입. 이거 벌써 왔다 따르면 안 되는데? 지금 방송한 지 한 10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아, 역시 이게 또 수영하는 사람들끼리 그 토크 하니까 그 기분 좋잖아. 아. 운동량이 갑자기 늘어서 힘들어요. 초밥, 이번 달 내로 자영 1kg 하기로 했어. 지금 힘든 거 힘든 것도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데? 금방 적응되실 거예요. <laughs> 강습 때 너무 무서워요. 아니, 그러니까 그 앞사람이랑 떨어지고 왜 중간에 멈춰? 일어나면 안 돼. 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나 원래 그런 사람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닐 거야. 첼시는 등장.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몸이 좋으신 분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첼시님은 몸에 뭘 하신 거예요? 몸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 운동 갔다 와서 혼술판 벌이고 있는데 자꾸 몸 얘기가. 아니, 근데 술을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몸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도대체. 수영 시작한 지 2달 차입니다. 자유형 100m 목표 몇 초로 하면 좋을까요? 수영한 지 2달 차인데 자유형 100m, 이게 목표를 정해도 지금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처음엔 수영 실력이 이렇게 가파르게 확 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어딘가를 목적을 두기가 좀 그래요. 아, 야, 마늘 씨, 왜 이렇게 맵냐. 아, 씨. 여기 수영 선생님 있었어. 회원이 깊은 물로 데려갔는데 이분이 빵 차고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왔다 이거야. 좀 지켜보고 있었어. 왜 안 올라오시지? 보니까 가라앉았던 거야. 바로 투입해서 데리고 올라온 다음에 올라왔는데 얼굴을 보니까 완전히 시퍼래져가지고, 그래서 바로 어떻게? CPR. 그래서 살리셨어. <laughs> 봐, 이병을 안에도 떠있을 수 있는 분이야. 와. 홍성민 선생님, 우리가 라이프가드라는 자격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수영 강사라면은. 라이프가드는 재교육을 꼭 받아야 된단 말이야. 재교육을 받을 때 거기 가면 선생님이 있어. 이 선생님이야. 그래서 이 선생님이 CPR을 딱 해가지고 사람 살리는데 전혀 당황한 기색 없고 딱 FM 매뉴얼대로 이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수영 강사들 다들 멋있습니다. 국가대표도 있고 선출 있고 선출이 아닌 사람도 있고 어쨌든 간 수영을 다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거 보면은 다 멋있고 한데 나 진짜 제일 멋있었어. 최고였어. 와, 진짜 멋있는 광경을 나 보고 내가 그 상황이었으면은 나도 사람 살릴 수 있었을까. 와. 그래서 어쨌든간 그 회원은 살았습니다. 박수. 나이스. 홍쌤한테 라이프 가드 배웠어요. 이분 적십자 라이프 가드 교재 사진이 실려있어요. <laughs> 수영 강사들 라이프 가드 재교육 받으러 가면은 여기 홍 선생님 있어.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너무너무 대단해. 이런 분이 내 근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와, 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좋아요. 이거 5kg야. 이게 지금 10kg 들고 하고 있는 거야. 진짜 대단한 겁니다. 진짜 대단한 거야. 이거 20kg입니다. 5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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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kg. 박수 한번 주세요. 신코치님 못하십니까? 못합니다. <laughs> 나 못해. 너무나 멋진 사람. 빨리 세팅하세요. 우리 한잔 해야 돼. 짠. 내가 맨날 카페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열심히 열심히 한다고 맨날 얘기하지만 너무 열심히 안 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생각을 해봤어. 과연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그래가지고 멤버십을 선택했습니다. 멤버십. 멤버십 뭐냐면 영상이 있으면은 이 영상에 대해서 그 멤버십만 보게 하는 게 그게 멤버십이야. 멤버십 보려면 돈을 내야 돼. 물론 내가 돈을 받겠지. 근데 그거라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이도저도 아니야. 그래서 강습 영상 제대로 올리고, 우리 스타트가 되게 바쁘잖아. 내가 당신은 뭐가 안 돼요, 당신은 뭐가 안 돼요, 당신은 뭐가 안 돼요 얘기했지만 되게 한정적이야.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되게 많은 코치들이 있는데 그래도 한정적이야. 이걸 좀 멤버십을 돌릴까 해가지고 이번에 멤버십을 해가지고 한두 명이라도 너의 그런 컨텐츠를 보고 싶다라는 의사 표현을 해준다면 정말 열심히 이제는 유튜버로서 여러분들한테 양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도 열심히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계획을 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야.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멤버십 전용 영상이 올라와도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습니다.